텐앤트TV. 네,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텐앤트TV 텐앤트입니다. 8월 16일 화요일입니다. 자, 나스닥 현재 마이너스 0.7%. 자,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최근에 나스닥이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보이시죠? 바닥 15,000포인트에서 13,000까지 수직으로 올랐습니다. 자, 이 얼마나 미친 상승이냐 하면요. 우리 2020년도에 코로나 때, 자, 이때 2020년 코로나 때 반등할 때도, 자, 빨간색이 21선입니다. 21선을 타면서 올라갔죠. 이렇게 미친 상승이 나올 때도 21선은 한 번씩 찍어가면서 올라갔단 말이죠. 자, 근데 지금 상승 보십시오. 21선하고 갭이 한 1cm 이상 떠 있죠. 미쳤습니다. 요건 진짜 좀 정신 나간 상승인 것 같아요. 이 계속 간다 하더라도 조정은 한번 받고 가주는 게 맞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. 좀 더 나와야 됩니다, 조정. 미쳤습니다, 이거. 일단 조정 나오는 거 보고 더 갈지 안 갈지 판단해 보자고요. 미쳤습니다, 이거. 자, 어제 그리고 원유가 폭락이 나왔습니다. 어제 폭락해서 정유주 3배수 ETN 종목인 NRGU 역시 급락이 나왔습니다. 어제 장 초반에 마이너스 13, 마이너스 14까지 갔었네요. 종가는 말아 올리면서 마이너스 5.7%로 마감했습니다. 거의 장중에 10% 이상 말아 올렸습니다. 자, 저도 어제 장 초반에는 굉장히 암울했습니다. 암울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그나마 좀 반등을 해줘서 다행이다 싶었거든요. 자, 오늘 다시 한 3%가량 올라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내일 한 번 더 상승 나와주면 다시 이 이틀간의 하락이 아니죠. 하루 급락은 없어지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점진적인 우상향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테넌트 계좌 보겠습니다. 현재 보유 종목 4가지. 자, NRGU는 10%가량 수익 중, 다코뉴에너지 5%가량 수익 중, SQQQ 오늘 추가 매수 좀 할까 고민 중인데요. 어제 추가 매수 좀 했었습니다. 현재 마이너스 11%. C웹 중국 IT 관련 2배수 종목입니다. 자, 중국 주식을 산 이유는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. 항생지수, 종합지수 보면 더 이상 어떻게 더 이상 바닥을 뚫고 내려갈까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하방이 좀 막혀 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중국 주식은 하방이 막혀 있지 않았나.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일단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은 급반등 나올 때 먹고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노리고 계속 C웹 내릴 때마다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. 자, 추가 매수해서 먹고 나오겠습니다. 일단 총 투자 금액 지금 1억 5천 정도 들어갔고요. 현재 800 정도 수익 중인데 요거는 수시로 바뀌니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일단 NRGU 정유주 계속 좀 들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인플레이션 꺾였다고는 하지만 고인플레이션은 계속 유지 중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원유 또한 계속해서 고점을 유지하고 여기에 적응을 해버리면 오를 수 있는 건 정유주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인플레이션 시대에 유망한 투자는 정유주, 그리고 겨울철이 또 다가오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홀딩하고 있습니다. 자, 먹고 나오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지켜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